나이 들어 내가 장수체질인지 알 수 있는 다섯 가지 신호. 첫 번째, 당신의 치아는 건강하신가요? 치아는 우리 몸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. 두 번째, 당신의 기억력은 어떠신가요? 기억력이 맑고 판단력이 좋으시다면 좋은 신호입니다. 세 번째, 배뇨와 배변이 규칙적이신가요? 매일 규칙적으로 배뇨와 배변을 하신다면 좋은 신호입니다. 네 번째, 하루 오천 보 이상을 걸고 계신가요? 하루 오천 보 이상을 걷고 계신다면 장수의 좋은 신호입니다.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는 심장이나 폐의 질환을 앓고 계신가요? 하루에 한숨을 열 번 이상 쉬신다면 현재 질환을 앓고 있지 않으셔도 위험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각 항목에 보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제목을 눌러서 더 자세한 장수의 신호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